닥터 차정숙을 보면서 느낀 점 중 하나가 나오는 캐릭터들 성격이 보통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었는데요. 그 중에서 인호와 승희 사이에서 태어난 은서가 제 눈에는 가장 띄었습니다. 지금 은서가 아무 잘못도 없는 이랑이에게 하는 모습을 보면 답답한 마음도 들지만 반대로 은서의 입장에서는 불륜녀의 딸로 커오면서 마음고생을 많이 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듯이 인호가 정숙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승희와는 결별을 하게 되고 인호와 헤어진 승희는 미국으로 떠나 레지던트 생활을 했었지만 인호가 미국에 연수를 가게 되면서 두 사람이 재회했었는데요. 그렇게 두 사람은 미국에서 다시 사랑을 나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그 결과로 은서를 가지게 되었죠. 그 후 승희가 15년 동안이나 미국에서 은서를 키우고 있었다는 것을 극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호 역시 은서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종종 은서와 승희를 만나러 미국으로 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은서 역시 자신의 처지를 잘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평범하지 않은 가정에서 자라난 은서의 마음속에 저런 어두운 면이 생긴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은서가 이랑이에게 했던 행동은 용서받기 힘들 것으로 보이죠. 미술학원을 다니던 은서는 우연히 같은 학원을 다니는 이랑을 보게 되고 이랑이 인호의 딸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의도적으로 이랑이에게 접근해서 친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렇게 은서와 이랑이는 친한 친구 사이가 되고 이랑은 은서에게 집에 개인적인 얘기를 하게 될 정도로 은서를 친하게 생각해왔지만 은서는 이랑이를 친구로 생각해 오지 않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은서는 이랑에게 의미심장한 말들을 해오곤 했었는데요. 특히 편의점에서 은서는 이랑에게 갑자기 멘탈이 좋냐고 묻는데 이랑은 보통이라고 대답하며 왜 그런 것을 묻냐고 되물어보는데 은서는 고3이니까 무슨 일이 생겨도 멘탈 잘 관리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답하는 은서는 묘한 표정을 짓는데요. 그때부터 은서는 자신이 인호의 딸이라는 것을 밝히기로 마음먹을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은서는 결국 자신의 미술대회 수상 기념으로 인호의 식사 자리에 이랑을 불러내고 놀라는 이랑에게 진실을 말하는데요. 자신은 사실 인호의 딸이고 이랑과 이복자매라는 사실을 폭로해버리죠. 그러면서 자신이 이랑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했고 그동안 이랑의 앞뒤 없이 밝기만 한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라고 말하며 이랑에게 상처를 줍니다. 이랑은 아빠의 외도 사실뿐 아니라 가장 친하다 생각한 은서에게 마저 배신을 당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랑도 만만치 않은 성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사건이 터진 후 학원에서 은서를 마주친 이랑은 은서에게 이전에 자신의 멘탈에 대해 묻던 게 자신의 집안을 풍비박살 내기 전에 걱정해 준 거냐며 묻는데요. 자신이 은서의 의도대로 정숙에게 가서 사실을 말하게 되고 그 결과 자신의 집이 발살나기를 바라겠지만 은서의 의도대로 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은서는 그런 이랑에게 자신은 더한 짓도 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이랑은 그래봤자 엄마는 불륜녀 아빠는 불륜남 은서는 불륜 커플의 딸인데 누가 더 손해 일거같냐며 오히려 은서를 몰아붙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은서는 이랑에게 한방 먹게 되는데 은서가 이대로 얌전히 있을 거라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이번엔 은서가 승희를 떠나 아빠 인호와 같이 살겠다고 억지를 부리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봤는데요. 이제 가족 모두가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고 9화 예고에서 공개되었듯 정숙이 집을 나간 상태이니 자신도 아빠랑 같이 살아보고 싶다고 인호의 집에 들어가겠다고 억지를 부리는 게 아닐까요? 은서의 말에 승희는 반대를 하게 되고 그동안 우유부단한 모습을 많이 보여준 인호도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하는 우물쭈물한 모습을 보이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인호가 로이킴에 대한 질투로 정숙에게 마음을 쓰는 모습에 은서의 황당한 선언까지 더해서 극도의 스트레스로 승희가 병원에 실려가는 전개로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은서는 인호의 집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